저 간지 작살이라고요.
아,
저기요. 1번님, 저 존나 인싸인데.
님이 1번인데요?
1번이 님이.
<laughs>
아, 제가 1번이네요. 이걸 조합으로 꺼주네.
그러니까 1번님, 목소리는 완전 찐따 같은데.
<laughs>
애답, 아, 저 주라니깐요, 님. 죽이기 전에.
여보세요? 여보세요?
먹어요?
삐. 안 죽었잖아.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님들 안녕하세요.
1번님 안녕하세요. 다 마이크 되세요?
안녕하세요.
호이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이루.
호이루, 호이루,
저기루.
아니, 뭐.
호이루.
<laughs>
아,
네,
님들, 그게 제,
성희루.
네.
<laughs> 성희르는 뭐예요?
그래서
님들 되게 굉장히 밝네요, 다들.
아유, 형. 아, 제가, 아,
옷 복사해줘.
뭐라고요?
옷 복사해줘. 님 말고요.
알겠어, 기다려봐.
아, 네. 아, 저 말고요?
일로 와, 일로 와.
아, 두 분은 아시는 사이입니까?
네.
아, 그래요?
디코어 돌리신 거예요?
안 됐잖아.
뭐,
안 되잖아.
안 돼. 기다려봐, 좀. 아,
<laughs> 정훈님.
됐다, 됐다, 됐다.
됐잖아.
네?
님은 몇 살이세요?
머리 해줄까? 아, 머리.
저 17살이에요.
아.
저희는 저기 이야기에 낄 <laughs> 그 틈이 없는 것
벗어야 돼.
아니, 그니까,
같거든요.
먹을래?
제, 무서워 보이시는데, 누나?
아니.
님들, 근데 그 이야기 중에 죄송한데 저희 어디 갈까요?
저요?
아, 전 아무데나,
네.
포친키요.
뭐라고요?
아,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만나 로족.
포친키요?
그냥 로족.
로족이요?
아, 아니야, 아니야.
님들 잘해요?
네, 저 완전 잘해요.
아, 그래요? 말만 잘하는 거 아니고요?
오케이, 그럼 1번님 버스 탈게요.
오케이. 그럼 1번님 버스 타는 걸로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님들 여기 떨어져서 한두 명씩 죽고 그런 거 아니죠?
에이, 안 그래요.
<clears throat> 가래낀다.
아, <laughs> 가래낀다고요?
예, 예.
딱 봐도 어려 보이시는데.
<laughs>
<laughs> 담배 피시나요?
아니, 잠깐만. 그러면 3번님.
네네네.
3번님.
네네네.
3번님 몇 살이에요?
저요?
고등학생 같지 않나?
네, <laughs> 뭐라고요?
네네네네.
몇 살이요?
님 몇 살이? 어휴, 사람 내렸어요.
어디, 어디, 어디?
사람 내렸어요?
잠깐만, 총이 없어요, 저.
아, 잠깐만요. 저도 총이 없어서.
나 총 있어. 내가 사람 있어, 사람. 사람, 저기, 저기, 저기.
아, 이거 로족이었구나.
사람.
아, 나 포친키인 줄.
어디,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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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아, 님 뭔데 그래요?
발소리, 발소리.
아, 저 총 먹었어요.
끼지 마요, 님.
어디에요?
어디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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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옆집. <laughs>
앞에 한번 가요. 거기 언덕 위로.
아, 저 살리러 갑니다.
나이스!
진짜, 진짜 내 옆집.
한 명 기절.
진짜 내 옆집.
한 명 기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절 아니야.
가고 있어요. 기다려, 기다려. 조심, 조심.
조용히 해.
마연님, 조용하고 잠시만 숨도 쉬지 마요.
마연님.
기다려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옆집, 옆집, 여기요.
저 옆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갈게요. 몇 층이에요?
뭐야? 야, 맞았잖아요!
몇 층이에요? 몇 층?
아, 꼭대기,
2층, 2층.
내 쪽 도와줘.
꼭대기, 맨 꼭대기.
님들아, 뭐합니까?
2층 아닌가?
없는데요?
꼭대기래요.
없는데요?
맨 꼭대기, 맨 꼭대기.
꼭대기래요.
제가 몸빵 할게요.
님들, 나
제가 몸빵 할게요. 어?
아.
도와줘. 아니, 님들 뭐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저기요, 님들!
아.
요
님들!
아.
<laughs> 잘하신다면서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엥? 뭐야, 뭐야?
저 언제 총 쏘는 거 잘한다 했어요?
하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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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가 잘해요, 님?
잘하신다면서요.
아니, 3번님, 뭐가 잘해요?
아니, 전판에 죽어놓고 그 말이 나옵니까? 님이 로족 가자면서요.
아! <laughs> 헷갈렸네. 죄송합니다.
<laughs> 알면 됐어요.
좀 이거 섹시하지 않나? 님들 저
뭐라?
아니, 어우, 씨, 극혐이야.
섹시한 곰돌이 같지 않아요?
으, 극혐.
어딨어, 있어.
들어보라.
이거 보여줌. 일로 와봐요.
아니, 님들.
으, 들어.
섹시한 곰돌이.
아니, 도대체 두 분은 몇 살이에요?
네. 몇 살 같아 보이는데요?
<laughs> 제가 뭐라고요?
간지 작살.
아니, 잠깐만, 1번님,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네? 아, 네네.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요.
1번이 아까부터 뭐라고 혼자 꿍시렁꿍시렁 대시는 것 같은데.
님.
저 간지 작살이라고요.
아, 1번님 마이크 끄고 시작하죠?
1번님, 초면에 잠깐만. 1번님, 아, 조용히 해봐요.
네, <laughs> 죄송.
1번님, 죄송한데요. 네?
예.
1번님, 초면에 죄송한데, 그 마이크 사운드 좀 올려주면 안 돼요? 너무 궁시렁궁시렁 거리는 것 같은데.
아, 됐어요?
<laughs>
됐어요?
우리, 뭐야, 여기 차고에서 갑시다.
하긴. 아, 근데 3번님.
네?
저 존나 족밥이거든요? 너무 못해, 나.
아, 자, 족밥이면 조용히 계세요.
알겠습니다.
아, 진짜 많네.
아니, 아까 님이 로족 가자 하지 않으셨어요?
알겠습니다. 근데 누가 먼저 죽었죠? 나는 분명히
아, 저기요.
아,
사람 내렸다 했어.
여기 차가 없잖아요.
저는 <laughs> 잠깐만요.
저기요.
저기요. 잠시만요.
아, 잠깐만, 한 명씩 말해요. 진짜. 너무 시끄럽네.
님이 때문에 시끄러워요, 지금.
님들 차가 없는데요?
거예요.
아, 앞에 버기 있어요, 버기.
아, 저기 차 있잖아요.
선착순 한 명.
그러면, 저요, 저요, 저요.
아, 여기 차 있잖아요.
이럴 땐 개인 플레이?
그거.
아, 저기 차 있습니까? 그럼 두 명은 버기 타고, 두 명은 버기, <laughs> 자동차.
3번님, 우리 이거 타요.
네, 좋아요. 그런 식으로 작업 걸지 말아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 꼬리 한번 탁, 한번 탁, 칠려 했는데 실패했네요, 님.
시끄럽지. 아.
<laughs> 꼬리 칠라
야, 시끄럽네.
아이,
했어요?
어디서, 신성한 게임에서 연애를 하려 그래.
2번 너는 좀 닥쳐, 그냥. 아, 이 랜선 연애의 중요함을 모르구나.
당신은 미리 안 돼요.
아, 랜선 연애 그거를 모르구나.
아니, 님들,
아,
아, 2번님 가요.
아, 텐션 실화입니까?
3번님, 3번님.
2번님 가요.
네.
랜선 연애하는 거 어때요? 1번, 아니, 1번이랑 2번 랜선 연애하라 하고, 우리 둘이 하는 거 어때요?
아, 좋죠.
아, 근데 죄송한데, 님은 제 이상형이랑 거리가 너무 멀어서.
네. <laughs>
죄송,
저
왜요? 나는 약간, 네.
저 조금이라도 정상 참작의 여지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아니, 저 정상인이에요. 아니, 너무하시네. 말하는 거 보니까.
네, 시끄럽고요.
30초 만에 까였거든요.
네?
저 30초 만에 까였어요.
시끄럽다고요? 와, 진짜 너무한다.
네, 다시 한번 시끄럽고요.
알겠어요. 저 삐심요.
우리 저 두 명 오기 전에 먼저 다 파밍해서 먹어놓읍시다.
이미 왔거든요, 저기요.
아, 그래요? 아, 되게 빨리 오시네.
아니, 잠깐만. 야, 야, 2번아.
어? 어.
아, 그 지기여, 지겨 좀 하지 마. 듣기
저기요.
아니,
싫어.
저기요.
님들 그만 싸워요.
네, 알겠어요.
야, 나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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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님들 둘이 친구 맞아요?
아, 사람 없다고요. 네.
스크스밖에 없어. 돈. 오.
네.
사람 있어요?
근데, 실친은 아닌데,
아니요, 한번 싸웠어요.
네.
우리 이렇게 게임에서 만났거든요? 이번에?
아, 그 랜선 연애 말고도 랜선 친구도 있는.
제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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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실에 필요가 없으시네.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
제 말 좀 들어주세요.
네, 말씀하시기 전에 죄송한데 사회생활 가능하시죠?
그, 네, 가능하시죠, 저.
<laughs> 아, 확인이요.
진짜 말하는 거 너무 하시네. 아니, 와, 사회, 네.
네네네. 아, 죄송합니다.
4번님, 4번님, 조용, 조용, 조용.
저기 1번님 몇 살이에요?
저기요, 우리 4번한테 왜 그래요?
그러니까 1번님 뭐, 목소리는 완전 찐따 같은데.
이걸 커버를 꺼주네. <laughs>
<laughs> 목소리는 완전 찐따 같은데 왜 저한테 뭐라 하죠?
와, 기다려봐. 아.
아니, <laughs> 두 분은 초면 아니세요?
아니, 갑자기 시비를 걸잖아요.
아니, 저분이 나한테 아니, 저한테 시비 걸잖아요.
하.
내가 뭐
아, 여기
목소리만 크면
했다고.
누가 오자 했냐?
갑니까? 오더 보소. 아.
너 누구냐?
아, 너 누구냐?
4번님이요. 4번님이요.
템파밍
4번 오더!
<laughs> 나 진짜 어이없네. 내가 여기 오자.
어, 스카, 아.
아, 씨, 자살합니다. 이렇게 나오면.
죄송한데 저도 샷건 2개밖에 없거든요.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
앙, 스카티?
자꾸, 아니, 다들 조용히 하고, 저 진짜 자꾸 저 갈구면, 응? 저 진짜 완전 그냥 자살합니다.
네, 아무도 안 말리고요.
예, 안녕히 가세요.
아, 저기요.
예, 안녕히 가세요.
아, 진짜.
<laughs>
야, 야, 마요야, 너는 그렇다 해서 친구 쉴드를 안 해주냐?
어?
어, 존나 말도 더듬어지질 않네.
쉴드 칠 친구가 있습니까? <clears throat>
조용히 하세요, 일본님, 현실 찐따님.
와. 오케이, 확인.
진짜. 님 딱 봐도
와, 진짜.
에이, 눈물 나.
연애 못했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나대요?
<coughs> 앞에서,
아, 자꾸 팩트 꼽지 마라.
찔렸죠? 팩트, 응? 꽂으니까 찔렸죠?
아.
그만 싸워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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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맛있겠다.
이거 저 진짜 치킨 먹고 싶거든요.
네, 네.
와,
1번님 뭐라고요?
1번님 방금 뭐라고 하셨죠?
어! 베릴.
1번, 2번 일로 와.
아니, 저도 M4 좋아하는데.
2번 데려다 줄게.
아, 네, 님도 좋아하십니까?
아, 나 베릴 좀 먹고.
저 M4 좋아하는데.
응, 응, 응.
<laughs> 오케이.
베릴이랑,
아, 일로 오세요. M4 드릴게요. 일로 와.
어딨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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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너무 웃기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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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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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예, 일로 와요. M4 드릴게요. 개머리.
저기, 뭐지? 1번님이랑 3번님,
이거랑 이거랑 이거 드세요.
응.
아니요.
씹혔어.
님들 씹지 마요.
네, 뭐라고요?
1번님이랑 3번님 혹시 차 있어요?
차요?
네네네.
먹이 있잖아,
아니,
네, 여기 버기
먹이 여기.
3번님.
있어요.
버기, 확인, 확인, 확인. 없는 줄 알았어요. 죄송.
버리고 가, 버리고 가.
오케이, 오케이, 버릴게.
오케이.
응, 나 자기장 일단 먼저 인하죠.
1번님, 이거 저희 남자들끼리 으쌰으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 해요, 해요. 금방, 별거 있습니까?
근데 죄송한데 저도 님이랑은 으쌰으쌰 하기 싫네요.
<laughs>
아, 약간, 예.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나 부스스 있어. 나도 고배율이야.
예?
<laughs>
장난이죠?
기절! 기절, 기절!
어!
오, 뭐야, 뭔데 이렇게 잘해?
오! 우리 근데
저기, 죄송한데 이거 그냥 붙죠? 아파트 무시하고 이거 붙죠, 우리?
저 지금 붙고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왜 말도 안 해줬어요?
네, 근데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에 붙으려고요. 살리고도 남겠다.
<laughs>
그니까.
님들 지금 적이랑 싸우는 건가요? 아니면 팀이랑 싸우는 건가요?
아니, 적. 아니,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기랑 가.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저 버기 지나갔어요.
아, 저기 2층에 있다.
야, 2층에 있어. 토도독 해줄게. 내가 기다려봐.
한 대.
응, 2층에 있어, 그거.
원번이
아, 저기요.
2층에 하나 있어요, 조심.
제가.
옥상에도 있어요.
네.
눈 마주쳤어.
할 수 있어.
아, 저기 보인다.
얘 뭐야. 얘 여기 누워있다. 누워있다.
조심해요.
해피.
나이스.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나이스.
제가 백업이 계신데.
2층 기절. 옥상 하나, 옥상 하나.
나이스.
와.
이거 그냥 붙죠, 우리 세 명?
잘하신다.
여기 집에 하나 더 있어요, 조심.
또 기절 하나.
오.
우와.
제가 폭 던질게요, 그냥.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나 벌써 존나 자기 힘같지 않나.
한 명 파쿠르, 한 명 파쿠르.
그냥 파쿠르? 오케이. 2층이지, 기절한 데가.
2층 두 마리 기절.
All 컷, all 컷.
나이스.
나이스!
폭 던졌어요, 폭
와.
와!
던졌어요!
네네네네, 확인, 확인.
대단하십니다. 아, 존경합니다. 뒤총, 아.
근데 왜 님이 다 먹어요?
아, 저
저기요.
그니까요.
파밍이 안 돼서요.
저기요.
죄송합니다. 원래 일찍 일어나는 새가 뭐 <laughs>
아, 잠깐만! 네? 네?
<laughs>
아, 근데 죄송한데, 우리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요, 조금만.
아, 인정.
너무 시끄러워요.
아, 말을 많이 하다 보면.
말을 못하겠어요.
님이 제일 시끄러운 것 같아.
<laughs> 인정합니다.
아니, 여기 사배랑 삼가방 남아요. 여기.
어디요? 어디요?
여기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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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우리네.
내 걸.
우리네.
근데 제가 나이 훨씬 많아 보이는데 반말해도 됩니까?
네, 오빠 하세요. 네, 반말하세요, 님.
오빠 하세요, 오빠.
<laughs>
오늘부터 1일이에요, 님.
살아야지, 귀찮아.
기다렸다는 듯이. 오케이, 확인. 가자, 얘들아.
나 야, 2번아.
오빠만 믿고.
오케이. 오빠 달려.
오빠, 화이팅!
어.
아, 저기 1번님.
네, 가자.
<laughs> 오빠 달려봤나?
아, 예, 예.
낄끼 빠빠 해주세요.
아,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잠깐만.
아, 진짜 찐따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저기, 오빠. 오늘부터 1일 하는 거 어때요?
아, 목소리 바뀐다, 미친다. 아, 소름 돋는다.
징그러워.
극혐.
와, 극혐.
극혐.
진짜 너무하네.
징그러워.
<laughs>
아, 아이고야.
아, 진짜 힘들겠다.
그럴 수 있어요.
어디로 갈까요?
저 오빠 소리 듣는 거 거북하지 않아요?
아. 어?
사운드.
사운드.
250.
터졌다, 터졌다, 저기 서있다.
방금 뱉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님들아, 타야지. 뭐해.
아, 미안해.
하나 다운.
그냥 붙자, 이거.
어떻게 묻는데 물을 건널 거가.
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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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잘못했어요. 잘못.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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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봐. 한 명만, 1번만 타봐. 1번만.
제가 여기서 째고 있을게요.
1번. 네네네, 빠져요.
지금 살리고 있어요, 한
1번,
저 건넌다.
명.
1번, 잠깐만.
저기 건너요.
1번 너는 그냥 고기 방패야?
어?
너 방패해야 돼?
아, 야, 물 건넌다, 누구. 야, 다 물 건넌다.
<clears throat>
야, 이거 두 팀이다. 두 팀이다.
조심, 조심.
물 건넜어.
알았어.
확인, 확인.
알았어.
나이스. 와, 너무 잘하는데? 와.
하나 기절. 또, 근데 물에 두 마리 더 있지.
<laughs> 더 있디. 앙, 더 있디.
잠수춤, 잠수춤.
오케이, 오케이, 확인.
<laughs> 아, 지금 미친.
<laughs>
오케이.
아, 진짜 극혐이라니까.
앙, 더 있지?
이거 누가 오빠라 했어.
아, 조금만 조용.
저기 하나 더 있다. 나이스.
응, 파밍띠.
나이스.
나이스.
와, 잠깐만.
다 깡패네.
띠?
님들 티어 어디에요?
저 골드래요. 에이스인데.
1번요.
<laughs> 한 분 실버, 한 분 골드.
5탄, 9탄.
플레이어.
어디?
와, 아까 사배를 못 먹고 왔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 아프잖아.
컷.
아, 저 너무 아파요.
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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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저기요. 저기요.
아니, 살려줘요.
어?
뭐예요?
저기요.
네, 그 마이크 사운드 좀 올려주면 안 돼요? 너무 궁시렁궁시렁 거리는 것
아, 됐어요?
<laughs>
같은데.
됐어요? 이걸 커버를 꺼주네.
그러니까 1번님 목소리는 완전 찐따 같은데. 조용히 하세요, 1번님. 현실 찐따님. 님 딱 봐도
와,
에이, 눈물 나.
연애 못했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나대요?
아, 잠깐.
아니, 살려줘요. 뭐해요,
저기요.
오, 1번님 그래도 남자네요?
자꾸.
그간 있었던 일은.
아니, 님 뭐합니까? 왜 살렸다가 말았다가 해요.
남자네요. 남자네요.
1번님 뭐해요?
저기요, 남자네요.
게임 하잖아요.
1번님 인성 확인했습니다.
남자네요.
네, 제가 남자고요.
남자네요.
극혐이에요, 말투.
알겠고요.
<laughs>
총알 주세요, 총알.
감사합니다.
조심, 조심, 조심.
총알 주세요, 총알.
아, <laughs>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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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한 30발이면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조심 이러면서 올라가 버리네.
88이면 30명 잡아요.
있어요?
아니요, 여기 없어요.
있어요, 사람 있어요, 저기.
아, 여기 확인. Nice.
에이.
차 사운드 버기.
Buggy 사운드?
버기 필, 버기 필.
없어졌다 됐어. 됐다 됐어.
필 아닌 것 같은데.
예, 한 대 맞췄어요. <coughs>
조심해요, 여러분.
아, 까비. 까비, 까비.
절대 까비가 아닌 것 같긴 해요.
까비, 까비, 까비.
네. 사실 한 대도 못 맞췄어요.
네. <laughs> 저도 피 터지는 거 못 봤어요.
눈썰미가 좋으시네요.
까비, 까비, 까비.
가자, 가자. 10명밖에 안 남았다, 얘들아.
네.
와, 버스, 버스 태워줘, 버스.
저기 오빠.
버스 타고 싶어.
저기 오빠, 오빠.
죄송한데, 오빠라고 해주지.
3번 오빠. 아, 알겠어요.
잠시만요.
그럼 형이라 할게요.
아이고.
위치 브리핑 좀 해주세요.
누워있어요. 누워있어, 누워있어.
한 대.
한 대.
안 돼.
컷.
오케이, 나이스.
기모티.
아, 키모띠.
<coughs> 앙, 기모티.
아, 키모띠.
저기, 어디지? 185?
아, 여기 사람. 버기 쪽.
와, 사람 많다.
확인.
에임이 심하네. 아.
풀어주세요.
조심, 조심.
여기 한 명 엎드렸어요.
확인, 확인.
근데 우리 뒤쪽엔 없나?
나이스. 와, 너무 잘하죠?
결국엔 일단 뺏었네.
예, 곧 있어요.
내 뒤에, 내 뒤에.
까빠가 없어. 너무 아파.
뒤에 컷이요.
아이, 친구 있으면 어떡해요.
까빠가 없어.
위에 한 명은 기절이에요. 조심.
아, 그 집에 있어요.
저도 눕게요. 나 집 봤어, 확인. 집 기절. 가려보자.
하나 더 있는데요.
확인. 2층 확인.
2층 한 대 맞았어요.
조심, 조심.
1층 집에 있어요. 수류탄 들어온 거 봤고. 저기요, 수류탄 초세고 던져야죠.
나이스요. 조용, 조용.
네, 좋아요.
저기요, 님들아.
네.
내 뒤쪽 잡았냐고요.
그쪽은 안 봐서 모르겠네요.
저기요.
네.
어디 있을까요?
여기서 저 썼는데요. 아, 죽었나? 안 죽었잖아!
여기 내릴게요.
네.
엄마.
어디에 있지? 치코리타인가요?
여기, 여기. 1등 했어!
GG.
나이스!
나이스! 이걸 이기네.
근데 진짜 완전 버스 탔다, 버스. 님들 고마워요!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었다.
자, 이번 영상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와, 요즘 학생들이 텐션이 너무 높아서 정신을 못 차렸네요, 정신을. 어떻게 이번 영상은 재미있게 보셨나요? 혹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어느새 벌써 구독자 6,000명을 달성했는데요. 제가 이렇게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아도 되는지 하루하루 너무 행복합니다. 시청자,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엔딩은 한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인트로 영상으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그럼 저는 오늘보다 더 재밌고 신나고 즐거운 영상으로 <laughs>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